새벽 쇼핑은 아주 위험합니다. 사고를 쳐요. 립을 세 개나 사버렸어요. 근데 막상 사고 보니까 다 누드립인 거야. 비교하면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 짠! 이렇게 세 개 샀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색감 세 개 다 진짜 버릴 색이 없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이가 굉장히 기대되거든요. 그래서 얘부터 한번 발라볼게요. 아, 너무 예쁜데? 상당한데? 토핑볼. 끈적이고 이런 것도 거의 없어서 확실히 이런 립이 피로감이 덜해. 유리 패키지. 고급지다. 호두당. 호두당은 사실 미니를 쓰다가 미니가 너무 좋아가지고 본품을 샀어. 예쁘다는 거지. 이 텍스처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만큼 입술에 꽉 채워지는 느낌이 있어서 그 광택감이 매끈하게 보여지는 게 좋아. 음파 음파를 해도 크게 변형되지 않는? 마지막으로 크림쉘을 발라보겠어요. 난리가 나가지고 본품 출시. 얘는 진짜 밀키 그 자체다. 우유. 나 우유. 어, 이것만 만약에 단독으로 쓰신다고 하면 엄청 느낌이 있네. 살짝 거울을 봐봤거든요. 언제부터 글래스팅 글로스가 평균이 됐냐? 옛날에 이것도 진짜 꾸덕했는데. 세상 오래 살고 볼 일이야. 너무 예쁘다!